예술인과 여행자들이 동경하는 문화와 예술의 도시, 미국 뉴멕시코주의 산타페입니다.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정서 안정과 집중력 향상을 위해 정규 수업 전 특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How I wonder what you are. After brain exercise, usually it's easier to study or work, and I feel more focused, and yeah, that's it helps.
So we would warm up our brains by using the brain education, um, and that seemed to help their focus and concentration a lot and get their blood flowing and their minds turned back on.
산타페 지역에서 진행하는 이 특별한 프로그램의 성과를 인정한 뉴멕시코주.
I introduced the memorial to recognize February twenty-seventh, twenty seventeen as Brain Education Day. It was a unanimous vote. Now that the memorial has been passed and been signed, it will be published and printed, and it will then be sent to the Secretary of Public Education, which oversees the K through twelve education in New Mexico.
화려한 뉴욕의 또 다른 이면을 보여주는 브롱크스 지역. 뉴욕의 빈민가로 흑인 갱들이 많이 거주하며 청소년들의 마약, 매춘, 총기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브롱크스의 한 공립학교에서 매일 삼십 분씩 아이들에게 뇌 자극 체조 및 명상을 실시한 결과 학교 생활 만족도 및 행복감에 대한 인식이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죠. 한 학교의 성공이 미국 전체로 퍼져나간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인 뇌교육. 이곳에서는 세계 시민과 요가라는 주제로 방과 후 수업 및 십 학년의 필수 과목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What brain education does is when you integrate to your school, it helps individuals recover that learning is done in a community. So to see the kids understand the value of every choice and understand how every local action can create a global change, um, it just drives me.
뉴욕시에서는 이천구 년 뇌교육의 날을 발표하고 도시 전체에 뇌교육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으며 공교육으로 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I think, I think ultimately, uh, at its foundation, this training is about 인성, right? Uh, so the Korean concept of 홍익인간, uh, creating, uh, finding our own value through our character. So I think that's really important. Fundamentally, that should be what we focus on in education.
자기의 인성을 찾기 위해서는 핵심은 뇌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뇌를 활용하는 기술, 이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어, 뇌교육을 어, 만들었습니다.
주말마다 이곳에서 뇌자극 운동을 수업하고 있는 정미영 씨. 밝아 보이는 그녀에게도 아픈 손가락이 있습니다. 남편의 가정 불화와 학교 친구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입은 아들 주성입니다. 가족은 물론이고 사람과 관계를 두려워했던 주성이는 일 년 전 엄마의 권유로 시작한 뇌교육 덕분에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주성이가 다니고 있는 벤자민 인성 영재학교. 오늘은 전국의 벤자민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모여 워크숍을 하는 날입니다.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동안 이제 따돌림을 당하면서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는 히키코모리 생활을 했었습니다. 지금 와서는 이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게 너무 기대되고 행복합니다.
벤자민 학교는 뇌교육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주고 자신감을 갖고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주성이는 자신의 꿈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뇌교육의 심신훈련 효과를 가장 먼저 알아본 것은 바로 유엔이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일찍이 뇌교육을 도입해 공교육으로 진행하고 있었죠. 내전 이후 지역갱단의 이익싸움으로 세계 살인율 일 위라는 오명을 안고 있는 엘살바도르. 절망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천십일 년 아이브레아 파운데이션이 나섰습니다. 교육 지원 사업으로 엘살바도르의 뇌교육을 보급한 것인데요. 그 결과 학교 수업에 이유 없이 불참하는 학생이 줄었으며 아이들은 물론이고 부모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사회를 구성하는 핵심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가치를 높여주는 것. 사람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가치를 모두가 알고, 그리고 그 가치 실현을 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그 삶의 가치라든지 목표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현재 아이브레아는 아프리카의 분쟁 지역이었던 라이베리아와 중남미의 코스타리카 등 저개발국의 뇌교육 보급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많은 국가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일본은 더 나은 삶을 위한 도구로 뇌교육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루어낸 일본. 하지만 이는 거품에 불과해 순식간에 붕괴돼 버리고 맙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가 사라진 일본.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내 자신에 대한 의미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始める前まではその自分に愛してるとかいうのは結構恥ずかしいなって思ってたんですけど、やっていくうちにだんだんなんかそうやって言ってもいいんだって思って、結構自信がつくようになりました、自分に。
뇌교육이 일본에 보급된 지 벌써 이십 년. 이제는 지역과 세대를 뛰어넘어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 인기에 힘입어 이제는 센터나 학교가 아닌 공원에서도 브레인 체조나 명상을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매일 아침 함께 모여 뇌 자극 체조와 배꼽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体全体が安心して。毎朝体操させていただいてますけれども、太陽の光もいただいて、もう気をたくさんいただいて、丹田にあの溜めて気持ちがとってもいいです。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뉴질랜드입니다. 지난 이월 뉴질랜드 케리케리시에서는 세계 십여 개국이 참가한 제일 회 지구시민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And switch. All right, so we're gonna try five times.
지구시민운동 페스티벌에서는 각국에서 진행 중인 뇌교육 프로그램의 성과를 발표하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이 중 가장 주목을 받았던 것은 릴리 조지 교수의 뉴질랜드 마오리족 청소년들의 자살 방지 프로그램입니다. 뇌교육이 자살 트라우마를 겪고 있던 마오리족 청년들의 치유에 도움을 준 것입니다. 영국의 식민지로 우리와 같은 아픔을 겪은 마오리족 사람들. 그들은 자신들의 정신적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 중 하나가 한국의 뇌교육을 도입한 거죠. 그래서인지 한국인들에게 더욱 친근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뇌교육이라고 해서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하지 않았던 것들이죠.
뇌교육의 의미가 아주 큰 거고, 근데 아직 잘 많은 사람들이 몰라. 그래서 뇌교육이라는 것이 앞으로 세계에 알려지면서 지구 시민운동으로 확산될 때 그것이 한국 미래가 나가야 될 꿈이고, 또 그 한국의 진정한 가치라는 걸 알게 되면 사람들이 한국인으로서 또 큰 가치도 알게 될 거다는 거지.
그동안 잊고 살았던 뇌를 활용해 몸과 마음의 안정을 느끼고 내 인생의 가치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